사마귀 때문에 정말 고생 많으셨죠? 없애려고 별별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어느새 다시 올라와서 속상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 지긋지긋한 반복의 고리를 끊어낼 시간입니다. 오늘 사마귀의 진짜 원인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파헤치고 아주 똑똑한 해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도대체 왜? 냉동치료하고 약 바르고 그렇게 애를 써도 왜 사마귀는 좀비처럼 끈질기게 다시 살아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있겠죠? 흔히들 사마귀를 그냥 피부 트러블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그 상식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진짜 문제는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그 깊은 곳에 있는 문제라는 게 대체 뭘까요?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으려면 먼저 문제 자체를 제대로 봐야 합니다. 지금부터 사마귀의 숨겨진 진짜 원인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여기서 관점이 완전히 바뀝니다. 사마귀는요, 병 자체가 아니라 신호라는 거예요. 우리 몸의 성벽인 피부 장벽과 내부 경비 시스템인 면역, 이 두 개의 방어선이 동시에 무너졌다는 아주 중요한 위험 신호라는 거죠. 두 개의 방어선이 붕괴되었다. 생각만 해도 좀 심각하게 들리죠? 그럼 첫 번째 방어선인 피부 장벽과 두 번째 방어선인 면역 시스템이 각각 어떻게 그리고 왜 무너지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비유하자면요, 마치 요새의 바깥 성벽이 와르륵 뚫렸는데 정작 안에서는 경비병들이 모두 쿨쿨 잠들어 있는 뭐 그런 최악의 상황인 겁니다. 첫 번째 붕괴, 그러니까 피부 성벽이 무너지는 원인은 정말 놀랍게도 우리 일상 습관에 있습니다. 매일 하는 샤워, 뽀드득하게 씻어내는 그 느낌을 좋아하셨다면 사실 그게 피부 성벽에 미세한 균열을 만들어서 바이러스가 어서 오세요 하고 들어올 문을 활짝 열어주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성벽이 뚫렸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 경비병, 우리 면역세포라도 정신 차리고 바이러스를 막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 붕괴가 바로 여기서 일어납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지 못해서 생긴 비타민D 결핍이 경비 시스템의 전원을 그냥 꺼버리는 거예요. 침입자가 들어와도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그 안에 답도 있는 법이죠. 햇빛 부족이 우리 면역 시스템을 잠재웠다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면역을 다시 깨우는 열쇠 역시 바로 그 빛에 있지 않을까요? 그 과정은 정말 놀랍도록 체계적입니다. 피부가 유브이비 빛을 받으면 자연적으로 비타민 D를 만들어내고요. 이 비타민 D가 잠자고 있던 우리 면역세포들을 하나하나 깨우는 거죠. 마치 도미노처럼 빛이 나는 첫 번째 스위치 하나가 전체 방어 시스템을 다시 가동시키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마귀 하나하나를 쫓기 전에 먼저 우리 몸의 군대, 즉 면역 시스템 전체를 다시 깨워서 전투 준비를 시켜야 한다는 것. 이게 모든 치료의 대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 몸의 군대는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만약 교활한 바이러스가 우리 군대의 눈을 피해서 손이 닿지 않는 깊숙한 벙커에 숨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럴 때 전략이 필요해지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바이러스의 아주 영리한 생존 전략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유브이비 빛이 닿지 않는 피부 가장 깊은 곳, 기저층이라는 안전가옥에 쏙 숨어버리는 거죠. 정말 교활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벙커에 숨은 적을 어떻게 끌어내서 공격할 수 있을까요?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 고안된 아주 영리한 이 단계 전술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프로토콜은 정말 기가 막힌 원투펀치와 같습니다. 먼저 일 단계에서 적을 은신처 밖으로 유인하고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밖으로 나온 적을 정밀하게 추격하는 거죠. 일 단계 흡독은요, 음압을 이용해서 단순히 감염세포를 끌어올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아요. 바이러스와 우리 면역세포를 한 곳으로 불러 모아서 말 그대로 전투를 위한 최적의 환경, 일종의 킬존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단계 리셋이 바로 정밀 타격입니다. 집중된 빛 에너지를 사용해서 밖으로 끌려 나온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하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우리 면역 시스템이 아, 이 녀석이 바로 적이었구나 하고 똑똑하게 학습해서 나중에 똑같은 적이 나타났을 때 잊지 않고 싸울 수 있도록 면역 기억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 전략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유연성입니다. 모든 상황에 똑같은 방법을 쓰는 게 아니에요. 작은 불씨는 소화기 하나로 충분하지만 이미 온 집안에 불이 번졌다면 소방차를 불러야겠죠? 그것처럼 사마귀가 막 생기기 시작했을 때와 오래되고 넓게 퍼졌을 때의 대응 전략이 달라지는 거죠. 아주 스마트하죠? 자, 이 모든 과정을 관통하는 하나의 핵심 철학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치료 기실을 넘어서 우리가 사마귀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아주 강력한 생각인데요. 바로 제거가 아닌 회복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사마귀를 제거하는 건 기초공사는 엉망인데 허물어지는 벽에 생긴 구멍만 대충 때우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또 다른 곳에 구멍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과연 진정한 치료는 눈앞의 사마귀를 그저 없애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몸에 무너진 방어 시스템을 다시 튼튼하게 세우는 근본적인 회복을 추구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정한 치료는 무엇인가요? 제거일까요? 회복일까요?